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페도라 솔리스트 앙상블입니다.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리스어로 선물이라는 의미를 가진 페도라를 팀명으로 정했고요. 이렇게 더운 여름밤에 여기까지 여러분께서 찾아와 주셨으니까 저희도 저희의 좋은 노래로서 여러분께 추억을 선물해드리고 가고 싶습니다. 함께 마음을 열고 교감하고 행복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들으셨던 곡은 오페라 유쾌한 미망인에 나오는 입술은 침묵하고라는 아주 로맨틱한 곡이었고요. 두 번째 들으실 곡은 이제 곧 있으면 광복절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그날을 기리면서 저희가 뮤지컬 영웅에 나오는 안중근 의사를 기리는 노래인 그날을 기억하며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만 동토에 깊은 한숨을 대신 가득 불어오는 이 바람, 잠자던 내 영혼 지친 나에게 스쳐가며 말하는 이제는 떠나가야 할 시간, 그것은 너의 길.
험난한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겠지. 머나먼 타국 땅에서. 하지만 그것은 내게 주어진 운명.
잊을 수 없는 것, 빼앗긴 조국 신음하는 우리의 부모 형제,
우리가 가는 길 기약 없는 내일과 두려움에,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어. 우리 후손 위해. 시간이 흐르면 역사 속에서 사라져 이름도 없겠지만 나 오늘 이 순간 후회 없이 살고 싶어. 그날을 위하여 우리 모두 어깨 감싸며 말하네. 힘을 내자고 바람이여 도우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어 그 앞에 있는 그날을 위해. 자, 우리들의 외침 세상이 들으리라. 민족의 오랜 뜨거운 열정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
네, 감사합니다. 저희 노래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한 독립투사의 마음이 느껴지셨나요? 네, 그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에서 지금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공연을 즐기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겠죠.